Face up입니다. 승모근을 마사지 하는데요. 승모근은 앞쪽에 쇄골에 붙죠. 쇄골의 외측에 붙습니다. 쇄골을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그래서 그 삼각근 뒤쪽에다가 팔을 넣고 이렇게 해서 뒤로 당기게 되면은, 네, 여기 이제 하부가 늘어나고요. 이렇게 뒤로 후인을 하게 되면 쇄골에 붙어 있는 근육들이 늘어나겠죠. 자, 하방으로 내리면 또 위에 있는 근육이 늘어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앞쪽에 그 쇄골의 정지점, 승모근의 정지점을 마사지 하는데요. 이제 관절을 이용해서 그 쇄골의 약간의 움직임을 좀 준 상태에서 하시고요. 팔은 이렇게 밑으로 떨어뜨린 상태에서 락을 채우시고 고개를 반대로 돌리십시오. 여기서 이제 고개를 이제 시술자 방향으로 틀리게 되면 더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쇄골의 그 정지점을 이렇게 스트레칭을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내회전을 시키고 후삼각에다가 시술자의 팔을 껴가지고 내회전을 이렇게 시켜보세요. 이렇게 되면 정지점 스트레칭이 일어납니다. 자, 마사지는 여기는 이제 상부 쪽만 마사지 하는 건데요. 이렇게 클립하면은 승모근은 다 잡힙니다. 손은 이제 이렇게 시트 밑에다가 껴서 팔을 일단 고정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가볍게 모지하고 나머지 손을 같이 써서 클립을 하시게 되면 승모근은 마사지가 잘 돼요. 견봉까지만 하면 되니까 여기 너무 많이 바깥으로 삼각근까지 내려갈 필요가 없어요. 자, 손을 밑으로, 베드 밑으로 쭉 집어넣고 모지하고 나머지 손 4개를 동시에 이렇게 수축시켜 가지고 클립을 합니다. 예, 그럼 이 자체가 이제 승모근이 마사지가 된 거고요. 다시 이제 여기서 보조물이 따로 준비가 안 됐으면 시술자의 팔을 껴가지고 약간 내회전을 시켜보세요. 이렇게. 예. 내회전을 시키게 되면 쇄골지, 여기 쇄골지에 있는 정지부가 스트레칭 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하방으로 내린 상태에서 홀딩을 하고 고개를 바로 옆으로 한 상태에서 클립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후두연골이 있습니다. Adam's apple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갑상연골을 수평으로 긋게 되면 축부가 되고요. 뒤쪽에서는 경추 6번을 축부를 하게 되면 요쯤에 만지면은 비교적 아픈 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arrow point라고 하는 데인데요. 뇌신경, 말초신경이 이쪽으로 나와서 SCM하고 승모근으로 이렇게 분사가 돼요. 요 부위가 경직되지 않도록 하는데 여기가 좀 아픕니다. 아픈 걸 최소로 통증을 줄이고요. 마사지는 반드시 해줘야 돼요. 요 부위를. 그 위치를 확인하고 마사지 하는 거하고 그냥 마사지 하는 건 다르겠죠. 요 위치. 고개를 약간 같이 움직여 주시게 되면 그냥 이렇게 놓고 할 때보다는 약간 압을 빨아들이고 또 밀어내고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 느낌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아프기만 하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고개를 같이 해서 압을 목에서 완충시켜 주고요. 이렇게 되면은 좀 덜 아픈 상태에서 arrow point를 마사지 할 수가 있어요. 요게 만약에 뭉치게 되면 원인도 까닭도 없이 흉곽 쪽으로 익상 견갑이 되거나 근이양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물론 하루아침에 나타나는 건 아니고 시간이 오래 되면 나타납니다. 고개를 앞으로 숙이고 생활을 하거나 바이올린 하는 분처럼 목을 꺾고 하게 되면 이 에르브가 위축될 수 있어요. 결국은 팔을 잘 못 쓰게 되면 연주 활동하는 것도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